여러분, 10년 전 엔비디아 주식을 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100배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양자 컴퓨터입니다. AI, 반도체 혁명을 넘어서 이 기술이 미래 산업을 지배할 게임 체인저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이미 기관 투자자들은 조용히 이 주식을 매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양자 컴퓨터가 왜 주식 시장의 판을 바꿀지, 그리고 어떤 주식을 주목해야 할지 콕 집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세요. 양자 컴퓨터 시장 폭발적 성장. 양자 컴퓨터가 왜 이렇게 주목받는 걸까요? 손자 컴퓨터는 그럼 아니 죄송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보다 수백만 배 빠른 계산 능력을 가짐. 구글, IBM, 아마존, 엔비디아 같은 빅테크들이 이미 수십억 달러를 투자. 시장 규모 2023년 10억 달러, 2030년 500억 달러 이상 전망. 2024년 구글이 발표한 양자 컴퓨터 기술이 기존 슈퍼컴퓨터보다 10만 배 이상 빠른 속도 달성. IBM 2025년까지 상용 양자 컴퓨터 도입 계획 발표. 이제 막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먼저 아는 사람이 큰 돈을 벌게 될 겁니다. 지금 투자해야 할 양자 컴퓨터 관련 주식 TOP3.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주식을 사야 할까요? 기업 1555- 양자컴퓨터 반도체 리더. 이 회사는 AI 반도체뿐만 아니라 양자컴퓨터용 칩도 개발 중. 최근 빅테크 기업들과 협업 계약 체결. 기업 2555- 클라우드 기반 양자 컴퓨팅 기업. 이 기업은 AWS, MS 애저와 함께 양자 컴퓨팅 클라우드 서비스를 개발 중. 장기적으로 SaaS 모델로 성장 가능성 큼. 기업 3555- 초전도체 기술 보유 기업. 양자 컴퓨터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초전도체 기반 양자칩 개발. 기관 투자자들이 꾸준히 매수 중. 양자 컴퓨터 주식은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투자 전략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정리해보겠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단순한 미래 기술이 아닙니다. 지금 이미 시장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구글, IBM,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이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이유는 이 기술이 AI보다 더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지금 이 주식을 조용히 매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0년 전에 테슬라, 엔비디아를 놓쳤다면 이번엔 다릅니다. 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지기 전에 먼저 들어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양자 컴퓨터 주식에 투자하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참고로 저기 세 군데는 어딘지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양자 컴퓨터 관련 주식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